One, two, let's go!
T to the G with tiny-g. 안녕하세요, 타이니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타이니지 도희입니다. 저희 타이니지가 뷰티 광고 모델이 되어서 드디어 오늘 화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
네, 궁금해요. 바로 메이크업에서 제일 중요한 속눈썹 제품입니다.
저희 타이니지와 함께 콜라보레이션하고 저희 이름으로 제품이 탄생할 타이니지의 밍크래쉬.
와, 밍크래쉬, 밍크래쉬.
타이니지 속눈썹 브랜드 밍크래쉬가 곧 출시할 예정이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대해주세요. 타이니지 밍크래쉬 화이팅!